자, 팔 강전 사 경기. 자, 모두가 기다렸던 정말 빅매치입니다. 김민재 장사와 장성우 장사의 대결입니다.
잘 잡아.
자, 번째 판. 자, 잡채기!
잡채기! 이야, 센스 있는 한 판이었어요.
아, 장성우 첫판 승리.
지금 상대가 잘 잡아놓고 계속 우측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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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을 줬거든요.
네, 시작과 함께 반대로 틀어봤던 장성우 장사입니다.
네, 어, 지금 오른쪽만 주다 보니까 김민재 장사가 오른쪽에 힘을 주는 게 익숙해져 있었어요.
오,
그래서 시작과 동시에 그를 방어하려고 오른쪽 힘을 주는 순간 반대쪽 힘이 오니까 힘을 주면서 같이 그 힘에 덧대어 주저앉고 말죠.
네, 네,
자, 이번에는 이제 똑같은 수에 안 당하려고 예,
양손 다시 잡, 딱 멈춰. 잘 잡아. 왼다리 가지 마.
네.
김민재 선수가 우측으로 딱 누르면서 잡습니까?
두 번째 판, 자, 들어올리나요?
자, 여기서 들이대어 잡채기 들어올리라.
자, 들어올립니다. 자, 잡채기 시도. 자, 들어올리는 김민재입니다.
받았어요, 받았어요, 받았어요.
네, 일 대 일.
아, 김민재 선수 진짜 무서운 괴력입니다.
네. 자, 장성우 장사를 정말 높이 들어 올렸습니다.
네, 아, 첫 판의 잡채기에 대한 복수인가요?
네.
와, 들배지기를 과감하게 상대를 끝까지 들어올려 어, 마무리까지 아, 멋진 한 판이었습니다.
균형을 맞추면서 일 대 일.
멈춰 있어.
마지막 판! 자, 여기서 역전승을 거두는 김민재 장사 준결승에 올라갑니다.
밀려치기! 네.
아, 지난 평창대회 복수에 성공하는 김민재 장사입니다.
이번에는 김민재 장사가 중심이 안 들렸어요. 안 흔들리고.
네.
반면 장성우 장사 마지막에 중심이 뜨면서 불안하니까 다리가 먼저 나갔거든요.
네.
그러면서 경고를 받고 다시 했지만은 김민재 장사 역시 그걸 놓치지 않고 밀어치기로 이 대 일 역전승을 따냅니다.
그렇습니다. 자, 팔 강에서 만난 지난 평창대회 결승 라인업 김민재 장사가 첫 판 내줬습니다만 내리 두 판을 가지고 오면서 준결승에 올라갑니다. 아, 정말 빠르네요. 예, 민첩성이 아주 좋습니다.
네.
자, 이 경기도 상당히 재미있는 매치업이네요. 최성민 장사와 김민재 장사가 붙습니다. 두 선수는 이천이 년생 스물두 살 동갑내기 선수들입니다.
두 선수는 지난번 한번 맞붙은 적이 있는데 아, 이 김민재 선수가 이겼습니다.
네. 첫 번째 판 일단 기다립니다.
자, 배지기 돌아서 반대쪽!
자, 여기서 들어서! 자, 여기서 반대편으로! 엄청난 괴력을 다시 한번 보여주는 김민재 장사입니다.
오, 이 최성민 장사의 빈틈을 놓치지 않고 들어서 놓는 순간 바로 상대보다 빠르게 잡채기로 마무리합니다.
네.
이 보통 최성민 장사가 그 상태에서 놓고 먼저 딛고 빠져나오거든요.
네.
근데 이 최, 김민재 선수는 그걸 놓치지 않고 그대로 이어서 갑니다.
그렇습니다. 아, 힘의 방향을 또 반대로 어, 갑자기 바꾸면서 상대를 흔들었습니다.
네. 네. 아, 왼발의 위치가 안으로 들어갔다 바로 바깥으로 빼지 않습니까?
네.
아, 스텝 좋아요. 이천이 설날과 장흥, 보은에서 작년도에 이 최성민 장사 세 번 우승했습니다.
두 번째 판. 자, 이번엔 들어올리는데요.
발목걸이, 오, 배지기, 배지기!
자, 덕걸 성공.
덧걸이까지 갑니다!
최성민 일 대 일.
아, 이 또래 라이벌들의 이 각축전 정말 좋아요.
네.
이 김, 이제 이번에는 최성민 장사가 먼저 들배지기를 들면서 상대의 중심이 못 빠져나가게 덧걸이까지 깔끔하게 이어서 마무리했습니다.
음. 네. 그렇습니다.
이 왼다리가 도망 못 가게 그대로 다리를 걸어 덧걸이를 걸어서 상대를 모래에 눕힙니다. 만약에 여기서 이 덧걸이가 실패했다 그러면 또 빠져나와서 배지기까지 갈 수 있는 게 또 이 김민재 장사죠.
음. 네.
이제 잡아줘, 잡아줘.
마지막 판 준비합니다.
천천히, 천천히 자세 잡으면서 천천히.
세 번째 판 들어 올린다.
붙습니다. 붙습니다.
들어 올렸어요.
네, 누가 붙을까? 어, 밀어치기!
자, 여기서 다시 한번 김민재 장사가 승리를 거두면서 백두장사 결정전에 올라갑니다.
아, 두 선수의 들배지기 공방이 있었는데요.
네.
최성민 장사가 먼저 손을 풀면서 주-, 자세를 풀어버렸어요.
네.
그거를 놓치지 않고 그대로 밀어치기로 기세에 밀어붙여 한 점을 더 떼 이 대 일로 승리합니다.
네. 아, 본인도 너무나 아쉬워하는 지금 예, 최성민 장사의 모습. 자, 왼다리를 툭 한번 쳐, 어, 치면서 다시 방향을 오른쪽으로 김민재 장사.
네, 두 선수가 딱 공방을 하고 있다. 여기서 손을 푸는 순간 바로 네, 반대쪽 밀어버리죠.
네. 백두장사 결정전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상대 전적은 이전 이 승 김민재 장사.
네, 두 번의 패배를 가지고 있는 서남근 장사가 어떠한 예, 또 대처 방법으로 또 나왔을까가 또 기대되는데요.
네.
왼다리 좀 못 들어가 잡아줘요. 딱 상대방 중심 봐.
첫 번째 판 배지기 돌려서 붙입니다.
자, 배지기, 배지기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네, 맞배지기의 힘은 김민재 장사가 강하네요.
네.
중심의 축은 먼저 서남근 선수가 줬는데 여기서부터 붙여서 끌어올려 도는 스타일은 이 김민재 선수가 앞섰습니다.
음. 네.
끝까지 놔야 돼.
네, 지금 하나 둘 하나 둘 스텝을 땅땅 옮기지 않습니까?
음. 네.
그러면서 서남근 선수의 코어를 제압할 확실한 왼배지입니다. 네, 서로의 힘과 몸이 맞붙이기 때문에 지금 자세 잡을 때 좀 힘든 모습이 보이죠.
두 번째 판.
자, 그 하나 끌려가다 끌려갑니다.
다시 똑같습니다. 자, 다시 자, 여기서 넘어가나요?
어, 살아있어. 어, 다시기, 대치기.
자, 버티는 김민재.
아, 이번에는 이 서남근 선수가 이 들배지기를 잘 피했어요.
네.
아, 역공을 몇 번 들어갔지만은 김민재 선수 잘 버텼고요.
상대도 할 거 없어, 괜찮아. 삿발을 붙여야 돼, 민재야. 야, 생각을 해, 네가.
자, 이제 남은 시간 사십여 초.
자, 올 때 같이 하면 돼.
사십 초,
괜찮아, 괜찮아.
지금 서남근 선수가 먼저 손을 풀었기 때문에 만약에 일 분의 경기가 시, 소모가
삼십 초.
버티려고 하면 안 되고 같이 공격을 해줘야 돼.
되면은 경고를 하나 받고
올 때.
어깨를 맞대고 기회를 노리는 양 선수.
연장전 들어가겠죠.
자, 생각을 해.
이십 초.
괜찮아, 무리할 필요 없어. 무리 안 해도 돼.
자, 시간을 그대로 흘려보내나요? 자, 이제 십 초 안쪽으로 곧 들어옵니다.
두 번째 판 남은 시간 십 초.
네, 두 선수가 다 이 소모전을 안 하고 다시 또 삿바 잡았을 때 승부를 내겠다는 지금 생각
천천히, 괜찮아, 괜찮아. 생각을 해, 생각을 해.
네.
같아요.
괜찮아, 괜찮아.
자, 기술 들어가 봅니다. 네.
연인 저녁거리를 시도해봤던 김민재.
연장전에 들어갑니다.
두 번째 판 경기 시간 일 분이 지났습니다.
선수 이리 와. 선수 이리 와.
손을 먼저 푼 청사빠 서남근 선수가
네, 서남근 선수 경고를 받았습니다.
선수 이리 와.
두 번째 판 삼십
연장전 들어갑니다. 자, 여기서 돌려붙입니다.
배지기, 밀어치기 마무리합니다.
밀어치기. 김민재 장사, 장사 등극까지 한 판이 남았습니다. 이 대 영입니다.
지금 두 판 다 들배지기가 이은 기술로 마무리가 됐거든요.
네.
그러면 어, 서남근 선수 지금처럼 서, 상대가 공격 타임을 주지 말고 그 전에 내가 뭘 할 것인지 생각해야 되는데 자꾸 그 템포를 뺏기고 있습니다.
음, 네. 무게 중심 이동도 그렇고요. 예, 유연성, 거기에 또 힘이 좀 뒷받침되어 있기 때문에 아, 서남근 장사가 지금 계속해서 스텝을 놓으면서 수비 자세로 갈 수 있는 지금 확률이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심을 쓰면은 그 반대쪽으로 몸을 움직여 스텝을 나가줘야 되는데 그를 놓치지 않아요, 김민재 선수가.
네.
그게 장점이라고 할 수 있죠.
두 번째 판은 연
양선수 낮춰. 됐어. 됐어. 잡아. 잡아. 어, 수도 수도.
남근아, 그렇게 들어가면 안 돼.
시작 안 한다니까. 잡아봐.
지금 이충혁 감독이 남근아 그렇게 들어가면 안 된다는 뜻은
선수 잡아. 낮춰. 가만히 있어.
네.
돌지 말고 낮춰.
두 판 다 지금 붙으면서 내려가면서 붙으면서 졌거든요.
잡아.
다시 들어올리는 김민재입니다.
또 올라갔나요?
김민재 돌아붙이나요?
올라갔나요? 살아나나요? 갑니다!
결정됩니다. 보은장사 씨름대회 백두장사 주인공은 김민재 장사입니다.
네, 문경대회 이어 평창대회 아쉬움에 패했지만은 다시 이곳 보은에서 장사를 거머쥐는 김민재 장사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들배지기 왼덕거리를 성공시키고 김민재 장사가 이곳 보은에서 자신의 갱통사 네 번째
자, 다시 정상의 자리를, 장사의 자리를 탈환하는 김민재 장사.
이 장성우, 최성민, 이 서남근, 어, 너도나는 강호들을 차례로 꿰고 다시 한번 금년도 최고의 선수라는 것을 보여주는 계기가 되었죠.
백목몸놀림으로 갱통사 네 번째 백두장사를 이곳 보은에서 이루어냈습니다.
네, 서남근 장사를 상대로 한 판도 내주지 않고 삼 대 영의 승리였고요. 자신의 백두장사 네 번째 우승을 차지하게 됐습니다.
금년도 네 개 대회 중에서 세 개의 우승을 거머쥐는 김민재 장사입니다.
네, 지금 설날 대회와 문경대회, 그리고 이곳 보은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하는 김민재 장사.